십이월 십일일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무리 화려한들 음녀에 불과하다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화려해도 하나님을 떠난 음녀에 불과합니다. 본문에는 음녀가 나오는데 모습이 범상치 않습니다. 사 절을 참고하자면 지위가 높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오 절에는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큰 바벨론이라고 합니다. 고대시대 가장 위대한 제국이 바벨론입니다. 그런데 음녀의 이름이 큰 바벨론입니다. 계시록 당시 성도들은 이 음녀가 누구를 가리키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온 세계를 호령하던 제국 로마입니다. 그 세력 아래 열방과 성도들마저 숨죽이고 신음하던 대제국 로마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로마를 일컬어 음녀 혹은 창녀라고 부릅니다. 겉모습은 화려하지만 그 속은 더러운 음녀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세상 영광이 아무리 빛나고 반짝여도 하나님을 떠나 대적하는 세상이라면 더러운 음녀에 불과하다는 성경의 선언입니다. 세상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할까요? 먼저는 거룩한 냉소입니다. 음녀를 바라보는 눈빛이 따뜻할 수는 없습니다. 겉보기에 화려할지 몰라도 그 속은 더럽혀진 음녀입니다. 더하여 거룩한 분노도 필요합니다. 진실을 말하건대 이 세상은 하나님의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세상인데 세상이 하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반역이고 음행입니다. 성도로서 세상을 향해 거룩한 분노를 품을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동시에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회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비록 죄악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그 세상을 끝까지 아끼셨고 세상을 위해 유일한 아들을 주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세상을 위해 이 땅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발을 딛고 있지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오늘도 하늘 백성답게 거룩하고 품위 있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